우중전으로 치러지는 토요경마 칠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사 번 오클랜, 십사 번 최고 레이스와 오 번 문학슬루가 출발이 늦은 가운데 안쪽에서 일 번 그린질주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외곽에서는 십일 번 스파이스타워와 함께 십이 번 글로벌 신화가 치고 나면서 선두권을 형성해 가고 있습니다. 십삼 번 파인로드가 사 위, 안쪽에서 사 번 오클랜드 삭스가 오 위, 구 번 히든 돌풍은 육 위권 달리면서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일 번 그린질주와 바깥쪽 십일 번 스파이스타워 두 마리가 반마신차의 격차로 일, 이 위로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. 이마신 뒤 십이 번 글로벌 신화, 안쪽에 사 번 오클랜드 삭스, 그 뒤로 십삼 번 파인로드가 오 위권 달리면서 길게 늘어지는 전개 속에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일 번 그린질주 빠르게 경주 이끌면서 이제 사 코너를 돌아나가기 시작했고 십일 번 스파이스타워와 함께 십이 번 글로벌 신화, 안쪽에 사 번 오클랜드 삭스도 이제 이 위까지 진출했습니다. 남거리는 삼백 미터입니다. 일 번 그린질주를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 사 번 오클랜드 삭스와 십이 번 글로벌 신화, 사 번, 십이 번, 일 번 세 마리 앞서 있습니다. 이제 십, 백오십 미터 남은 지점에서 선두는 사 번 오클랜드 삭스, 이 위권 접전 속에 안쪽 일 번 그린질주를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에 구 번 히든 돌풍과 십이 번 글로벌 신화입니다. 사 번, 구 번, 십이 번입니다. 사 번 오클랜드 삭스, 그 뒤에 구 번, 십이 번. 사 번 오클랜드 삭스를 앞세우고 구 번 히든 돌풍과 십이 번 글로벌 신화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천이백 미터 혼합 사 등급의 칠 경주 주파 기록은 일 분 십삼 초.